고향이자 사실상 본토였던 영국에서 주목받는데 거의 3년에 가까운 시간이 걸려요. 그들은 프린스나 마돈나 같은 가수를 찾았지, 이런 열등한 음악을 굳이 데려올 생각이 없었대요. 한시대를 풍미해 옛날 뮤지션을 알아보는 시간, 복구맨입니다. 제가 이전에 밀리 바닐리, 데드 워 라이브 등을 다루면서 가장 많이 받은 요청이 바로 이 그룹이에요. 불꽃처럼 활동했다가 지금은 유명을 달리한 듀오, 런던보이즈. 듣기로는 80년대 한국 디스코텍에서 가장 인기 많았던 두 그룹이 바로 런던보이즈와 모던 토킹이었다고 하죠. 이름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노래를 들으면 다들 듣자마자, 아! 이러실것 같아요. 이라는 이름은 다른 추억의 가수를 보다도 조금 더 아련한 그런 면이 있는데 그건 아무래도 지금은 두 분이 모두 고인이 됐기 때문일 거예요. 한날 한시의 세상을 떠났고 24년이 지난 지라서 남은 정보가 많이 없었습니다. 뭐 그래도 최대한 찾아봤어요. 이분들이 어떻게 결성되었고 어떻게 떴는지 그리고 그 이후의 삶도 한번 조명해 보았는데 남부러울 것 없는 전성기를 누렸지만 그 불꽃이 너무 빨리 꺼진 그룹 기억은 지워지지만 기록은 영원합니다. 오늘은 이 남아있는 기록들로 최대한 구독자... 여러분의 기억을 되살려 보도록 할게요. LM프라임과 데니스 필러로 이루어진 2인조 그룹이에요. 학교 친구였고 들리는 썰로는 이때부터 지역 댄스장을 씹어 드셨다고 합니다. 공간이 부족해서 계속 주변 친구들 얼굴을 때렸다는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데뷔 전부터 이미 춤으로는 날아준 분들이었죠. 둘이 가수가 되기 전에 롤러 댄서를 했던 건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1981년 독일로 이주하게 되는 둘, 데니스의 말로는 우리는 유럽 전역을 돌아다녔고 잘 나가기도 했지만 어느 순간 롤러 스케이트의 유행이 지났음을 느꼈대요. 그런 이유로 자신들이 여전히 잘 나가는 독일에서 반전을 꾀한 거였죠. 독일에서 활동하게 된 런던의 소년들, 즉 런던 보이즈는 5년이 지난 1986년이 되어서야 데뷔 기회를 잡게 돼요. 그 당시 댄스 가수들의 흔한 데뷔 코스잖아요. 클럽에서 춤추는 걸 보고 범상치 않다는 걸 느끼는 맞게 종사자가 미팅을 요청 그리고 그 실력에 감탄하고 결국에는 계약하는 코스인데 런던 보이즈를 처음 만났던 그 당시의 프로듀서 랄프 르네 마오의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그 둘은 함께라면 어떤 방에든 밝게 비출 수 있는 그런 아우라가 있었다. 그리고 빌었다고 하죠. 하나님 제발 제발 이두 친구가 노래도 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뭐 이분은 그래도 정직했어요. 노래를 못한다고 두 청년을 바지가수로 만드는 어떤 프로듀서를 있었지 않습니까? 정말 다행히도 런던 보이즈는 노래도 할줄 알았고 랄프 는 곧장 런던 보이즈의 데뷔 작업에 돌입. I'm Gonna Give You My Heart라는 곡으로 마침내 런던 보이즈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게 돼요. 소개 롤라장 우리나라에선 이런 모음집에 거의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노래거든요. 실제로 장본인인 프로듀서로 그를 언급을 하는데 우리 음악은 스칸디나비아 쪽이나 아시아 쪽에서 인기가 많았다고 그리고 게이바에서도 정말 많이 사랑받았다고 하죠. 뭐 그런 이유로 많은 분들이 런던 보이즈 멤버들을 게이라고 오인하기도 했습니다. 뭐 하지만 아니에요. 두분다 이성애자고 나중에는 결혼해서 애도 낳게 되고 뭐 그렇죠. 런던 보이즈가 이 노래로 데뷔하는 게 1986년이잖아요. 하지만 고향이자 사실상 본토였던 영국에서 주목받는 데에는 거의 3년에 가까운 시간이 걸려요 왜냐하면 그 당시 자기들의 레코드사였던 워너의 영국 지부가 이런 음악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프로듀서의 말로는 그들은 프린스나 마돈나 같은 가수를 찾았지 이런 열등한 음악을 굳이 데려올 생각이 없었대요 그러니까 좀 고급진 음악으로 데려오라 이겁니다 뭐 작품성 있고 예술성 있고 뭐 그런 거죠 하지만 이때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피트 워터맨 프로듀서팀 스토게이트 겸 워터맨의 일원인데 이분들은 소위 말하는 그 열등한 음악으로 영국 전역을 접수한 분들이에요. 여기서 이분들이 만든 곡을 한번 살펴봅시다. 데드 워 얼라이브 편에서 제가 이미 간략하게 언급한 적이 있었고 이 팀의 일원인 피트 워터맨이 잠깐 파리로 나갔다가 런던 보이즈의 음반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음반에 그대로 꽂혀서는 이걸 영국으로 들고 가는 거죠. 그리고 자신이 진행하는 TV 쇼에 이걸 소개하고 나아가서 직접 워너 MD를 겁박하면서 발매 약속을 받아내는 겁니다. 런던 보이즈가 피트 워터맨한테 굉장히 고마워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거든요. 워너도 자기랑 하등 상관없는 회사고 당연히 런던 보이즈로 자기랑 아무 상관없는 그룹이 인데 오로지 선의로만 피트는 영국 발매를 주선해 준 거예요. 심지어 워너가 이 곡이 너무 상업적이라고 홍보를 안 하니까 워너나들 그따구로 할 거면 런던보이즈 우리회사로 데려갈 거라면서 다시 한번 워너사를 겁박. 결국 런던보이즈는 피트의 도움을 등에 업고 자기 노래를 영국에서 재발매 그리고 마침내 1989년이 되어서야 런던보이즈는 영국에서로 날아오르게 되는 거였어요. 런던 보이즈가 성공할 때까지 자기 음악을 두세 번씩 발매할 수 있었던 이유 그거는 바로 피트 덕분이었죠. 덕분에 카일리 미노그, 제이슨 도노반과 함께 투어를 돌기로 했어요. 워너가 그토록 무시하던 이 상업적인 앨범 이거는 차트 2위까지 올라가고 그해 영국에서 19번째로 많이 팔린 앨범이 됩니다. 레퀴엠과 런던 나이츠, 그리고 할렘 디자이어가 좋은 성적을 거뒀고 이외에 마이러브 같은 곡들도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이게 기록이 남아있진 않은데 이때 내한 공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거는 지문만이 남아있는데 있을 뿐인데 혹시 가셨거나 기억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뭐 그때 기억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쉽게 런던보이즈의 흔적을 찾을 수가 있는데 복고 관련 컨텐츠가 등장하면 런던보이즈 노래가 꼭 하나씩 섞여서 나오곤 해요 이게 되게 신기한 게뭔줄 아세요 그 유튜브에 런던보이즈 라이브 영상을 보시면은 한국어 댓글이 엄청 많아요 이게 영어보다 한국어가 더 많이 보일 정도인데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런던보이즈의 라이브 영상은 일종의 정 모장소가 되는 거죠. 그 시절이 그리운 사람들끼리 좋아요 봐가지고 댓글 달고 런던 보이즈가 한국에서 얼마나 유명했는가. 저는 이거를 보고 딱 체감이 됐어요. 제가 복고맨을 하면서 이런 걸참 많이 배웠습니다. 한 가수의 과거 인기를 조사할 때면 저는 항상 차트나 판매량 같은 숫자적 지표를 가장 많이 참고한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뭐 복고맨을 시작하기 전에만 해도 마치 그거를 정답인 양 인용하곤 했는데, 하지만 지금 깨달은 건 사실 인기에 있어서 그런 숫자적인 지표는 지극히 일부에 불과했다. 시대를 대표하는 트렌드와 문화는 결코 그 시절의 사람이 아니면 알 수가 없어요. 런던보이즈의 차트 성적을 보 1집 이후로는 뭐 유격 차트에서 거의 반응이 없다시피 하거든요 하지만 그렇다고 런던보이즈가 존재감 없이 스쳐 지나가는 가수였느냐 하면 그게 아닙니다 그 시절 클럽에서 가장 많이 나온 노래는? 그 당시의 젊음을 대표하는 노래는? 이러면 아직까지도 런던보이즈의 이름이 가장 먼저 나와요 백날 뭐 빌보드, UK 차트, 오리콘 차트 연구해봤자 뭐예요 그 당시의 경험은 제가 따라올 수 없는 저 너머의 영역인걸 이거는 그 시대를 산 자의 특권이고 뭐 저는 겸허하게 제가 할수 있는 최선을 다하 된다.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있습니다. 런던 보이즈는 이후로 세 장의 앨범을 더 내지만 일집만큼 큰 인기를 얻지는 못했어요. 기기가 떨어지니까 음반사와의 재계약에 실패하고 잠깐 방황했다가 뉴런던보이즈라는 이름으로 사집을 발매하기도 합니다. 한삼스 놀라운 건 런던보이즈는 활동 내내 프로듀서가 바뀐 적이 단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멤버 둘 또한 이런 비즈니스적 삶 속에서도 항상 절친한 친구 관계를 유지했고 같은 사람들끼리 행복하게 작업하는 모양새였죠. 멤버 에덴과 데니스는 함께 휴가로 떠나고 1996년 1월에도 그렇게 함께 스키 휴가를 떠났는데 둘은 돌아오지 못했어요. 알프스에서 한 음주운전 촬영과 추돌사고가 나거든요. 멤버 에덴과 데니스 모두 세상을 떠나고 같은 차 안에 있던 에덴의 부인과 친구 DJ도 유명을 달리했어요. 음주운전을 저지른 운전사로 사망하면서 이건 총 5명의 목숨을 앗아간 그런 끔찍한 사건이 되고 말았습니다. 프로듀서 랄프의 회고록을 보면 자기는 멤버들의 스키우가를 항상 반대했대요. 춤추는 친구들이 그러다가 다리라도 부러지면 어쩔 거냐고 매년 불안한 예감을 갖고 있었다는데 그 예감은 너무나 비극적인 결말로 돌아오고 만 거죠. 그렇게 기록은 1996년에서 멈췄고 런던 보이즈는 지금까지 사람들 한켠의 아련한 기억이 되었어요. 근육질의 몸으로 너무나 유연한 몸동작을 보여주고 보여준 에렘과 데니스. 춤 없이는 살수 없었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좋은 노래를 날릴 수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의 청춘을 만들었고 그 덕에 사망 24주기가 된 지금까지로 추억되는 뮤지션이 되었어요. 런던 보이즈를 알아봤습니다. 소개 부탁하고 싶은 뮤지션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정말 감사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